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르노 SM3 네오 SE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2015년시 2014년 6월이고요. 11만 900km입니다. 은색 오토 휘발유 차량이고요. 이 차의 장점은 내비 후방 카메라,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상태 좋습니다. 자, 전면부고요. 운전석 방향, 후측면, 뒷면입니다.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이렇게 깨끗이 나와 있고요. 내비게이션, 키로수 11만 킬로입니다. 오토 차량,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으면서요. 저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2채널, 하이패스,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르노 SM3 네오 SE 말씀드리면서요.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손해보험사 11만 킬로입니다. 자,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운전석 뒤 휀다만 W 표시 판금 도색만 있을 뿐이고요. 교환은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르노 SM3 네오 SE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싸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SM3 4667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이상 수입차 싸게 사기 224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